아니, 추징금이 팔십억이요?
동생은 사백오십억이에요.
필리핀에서 돈을 다 잃고 국세청으로 제발로 왔지만
게임기는 안 친 게 그 정도예요. 매출이 삼백억이 넘어요.
매출이 삼백억이라는 근거가 도대체 뭐예요?
조사를 많이 했죠.
은근히 떠보는 국세청이 이상해 발뺌을 해보는데
저 그렇게 못 벌었어요.
현금은 전부 양도성 예금증서와 무기명 채권으로 바꾸셨던데?
내가?
네, 본인이요.
그걸 내가 어떻게 바꿉니까? 그걸 어디서 바꾸는데요?
뭐 거래하시는 데서 바꿨겠죠?
그게 어딥니까?
그건 본인이 더 잘 아시잖아요? 봐드려서 팔십억이에요.
말하다 보니 정확히 모른다는 게 확신이 들어
자꾸 이렇게 발뺌하시면 저희는 정식으로 소송을 거는 수밖에 없습니다.
왜들 그러세요? 아니, 조사를 해보셨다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제가 그래도 사회에 기부도 좀 하고 어려운 사람들도 좀 도왔습니다. 아니, 근데 왜 그런 건 조사 안 하셨는지 모르겠네. 주변에 알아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. 내가 세금 안 나겠다는 게 아니라니까요. 예? 좀 깎아달라는 겁니다. 저 정말 그 돈을 낼 능력이 없어요.
좋아요. 그럼.
아, 저 이것도 못 냅니다. 솔직히. 이렇게 나오시면은 빵에 가야지 뭐. 내가 뭐 방법이 없어요.
계속 돈을 못 내겠다고 하는 차무식이.